어, 빗속에 우산 없이 그냥 서 계시면 그냥 옷이 젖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예배 자리에 앉으시고 큐티하는 자리에 앉으시면, 또 기도하는 자리에 앉으시면 어, 비 옷이 젖어가는 것처럼 그냥 우리가 젖어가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큐티를 계속 쭉 하면서 어, 내가 의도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성품이나 태도들이 말씀에 젖어간다. 아, 그리고 아, 그렇게 내가 달라져간다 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을 때가 있죠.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것은, 비는 옷만 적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은혜는, 말씀은 우리의 성품을 적셔야 하고, 또 우리의 태도를 적셔야 하고, 우리의 삶의 추구를 적셔야 하고, 생활 방식을 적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 적용하셔야 합니다. 네. 그래야 그 성품까지 태도까지 적셔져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살고 살리는 인생이 이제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도 반 적용 반 자주 떠올렸으면 좋겠고, 적용이 없으면 큐티를 했지만 변화되는 성품과 태도 참 더딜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공감하고 또 기억해야 되겠다. 이제 어제 적용같이 지금 내가 나를 믿음 있는 나로 일으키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또 지금 내 인생이 하나님의 때가 되게 하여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말씀 묵상하다 보면 해야 될 게 있고요, 안 해야 될 게 있고, 그렇죠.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어제 수요일 말씀도 마찬가지고, 끝나고 무릎 꿇고 앉으니까 말씀을 비춰서 내가 해야 될 건 뭐지? 그럼 내가 안 해야 될 것은 뭐지? 그냥 그렇게 적용점이 잡히는 것 같아요. 내가 해야 될 것은 어차피 말씀드렸지만 놓쳐버린 기도들을 어떻게 회복할 건가? 예, 이거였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아, 내가 잘 쉬지 못하는 것도 또 운동하는 것들도 예, 되게 중요한 거구나. 뭐 그런 개인적인 적용들을 또 하기도 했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을 보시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그 함께에다가 밑줄이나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십시오. 함께. 오늘 전체 본문을 어, 이해하고 좀 꿰뚫는데 좀 중요한 단어이다 싶고, 여러분들하고 이거 깊이 나눈 적이 있습니다. 함께라고 하는 단어. 에, 임이라는 원어거든요. 함께는 임이라는 원어, 히브리어예요. 근데 무슨 뜻이냐면 뭐뭐와 함께, 뭐뭐로 말미암아, 뭐뭐 가운데, 또 뭐뭐 곁에, 이는 대표적인 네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아브라함에 비춰서 보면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함께 라고 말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라고 말할 수 있고, 하나님 곁에 라고 이제 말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기억이 나실 거요. 이 뜻을 말씀드리면 이 임이란 단어가 가져오는 결과가 있다 그랬습니다. 임이란 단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어떤 결과들을 갖고 오냐면, 첫 번째는 공동 경험입니다. 공동 경험. 네, 들었던 바 있으신 것 같죠? 여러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홍해가 갈라진 경험, 정말 놀라운 경험 아니겠어요? 근데 그들의 경험일 뿐만 아니로 그 경험이 그때 한 번으로 탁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나에게도 그와 같은 경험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할렐루야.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면, 하나님 곁에 있으면 그들에게 일어났던 그 경험들이 오늘을 사는 나에게도 동일한 공동 경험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니까 너무 놀라운 거죠. 오늘 본문에 비춰서 본다면 주인공인 아브라함에 비추어서 그가 백 세에 아들을 낳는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 아브라함이 경험했던 기적이 오늘을 사는 나의 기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공동 분깃입니다. 공동 분깃. 분깃의 뜻이 뭐죠? 몫이다. 내 몫이 남았다. 이게 분깃 또는 어떤 결과, 열매가 분깃의 뜻이거든요. 그러니 말씀은 시대를 초월해서, 형편과 현실을 초월해서 오늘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성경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사람들에게 주어졌던 열매들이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참 놀라운 거죠. 공동 경험과 공동 분깃, 그죠? 하나님 안에 있는 평안이 내 평안이 되고, 예. 그래서 하나님 그분의 경험과 그분의 분깃조차 아, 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구나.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 안에 있는 평안함이 내 평안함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 안에 있는 안정감, 하나님이 갖고 계신 담대함이 내 담대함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거. 하나님 안에 있는 용서, 사랑, 그게 내 분깃이 되어져서 내가 내 삶 속에 내 가족들과 내 주변 사람들에게 동일한 용서로 나타나고 사랑으로 나타난다 라고 하는 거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 하나님 곁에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등장해요.
공동 경험과 공동 분깃이 하나님으로 함께하면 되는데 이게 반드시 하나 따라붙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여러분, 시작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사람도 되게 많고요. 하나님 곁에서 시작하는 사람도 되게 많으나 끝까지 하나님 곁에 있는 사람이 드물죠. 그래서 공동 경험과 공동 분깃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은 끝까지라는 개념이에요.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끝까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하나님 곁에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육 절 아브라함 다시 잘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러분, 어제 어떻게 이분들을 접대했는지 아시죠? 설레이는 마음으로 날아다니면서 막 고운, 그죠? 가루, 가루 세수를 통해서 떡을 만들고 송아지를 잡고 발을 씻기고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날아다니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당해내지 않아요? 그걸로 끝이 아니라 그들을 전송하러 저 동구 밖까지 함께 끝까지 나갔다 라고 하는 거죠. 이때 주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십칠 절인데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어볼게요. 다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속마음을 누구에게 털어놓으시죠? 이해되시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속마음을 아브라함에게 털어놓으시고 동참시키셨다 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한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되게 감동받으신 거예요. 야, 어떻게 얘는 끝까지 함께 하냐? 얘는 어떻게 끝까지 말미암냐? 얘는 어떻게 끝까지 곁에 있냐? 이런 하나님이 감동받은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야, 내가 하려고 하는 거 아브라함에게는 못 숨기겠다. 함께 나누고 같은 마음을 품고 아브라함도 내 사역에 동참시켜야겠다. 할렐루야. 이해되시죠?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감동하셔서 그분의 계획을 우리에게 나누시고 그분의 계획 속에 우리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초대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들을 때, 묵상할 때 뭔가 감동이 온다면 그것을 여러분 동참시키는 거죠. 이걸 여러분 중보기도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원탁회의에 참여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보세요. 동그란 원탁, 자, 성부 하나님 앉아 계세요. 그리고 성자 하나님 앉아 계시고 성령 하나님 앉아 계세요. 거기에 여러분을 앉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분께서 나누시는 그분의 마음들과 계획들을 같이 앉아 있으니 듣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중보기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 화요일날 제가 열세 명을 중보기도로 동참시켰죠. 그러니까 그게 아무나 누구나 그냥 중보기도에 동참시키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원탁회의에 동참시킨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시다가 주신 감동이 있어 시작하신 것이 있다면, 말씀을 듣다가 주신 성령의 부담이 있어서 시작하신 것이 있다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감동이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순종과 적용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임, 공동 경험과 공동 분깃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것이 감정에 대한 거예요. 우리가 은혜 있을 때는 감정이 컨트롤 되잖아요. 근데 은혜가 없고 시험에 들면 어떡하죠? 그냥 받았던 사역, 시작했던 사역, 순종하고 적용했던 거 하루아침에 다 내려놔 버리잖아요. 이 대목, 거기에 여러분 사람을 세우고 세우지 못함의 차이가 거기 있어요. 내 인생이 세워지고 안 세워지고 이 차이가 거기에 있거든요. 정말 우리의 감정이 원수 대적입니다. 이것들을 은혜로서 어떻게 잘 예, 핸들링 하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죠. 자꾸 실패를 통해서 이 경험들을 가지고 내 감정과 혈기와 이것들을 핸들링하는 거, 여러분과 저의 깊은 기도 제목이 되고 이것과 씨름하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대하여 아브라함 네가 누군지, 아브라함 너의 부르심과 보내심이 무엇인지 상기시키죠. 그래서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예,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도 아니고 계획도 아니고 이미 미루, 미래에 이루어진 사실을 앞당겨서 확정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이제 은혜가 있는 거죠. 이게 어떤 약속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 이런 게 아니고, 약속하시고 언약하신 건 십이 장 일 절부터 하셨잖아요. 그게 이미 이루어진 미래에 있을 일인데 이루어진 것처럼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확정해 주시고 분명한 사실로 말씀해 주시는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또 하나 이제 저와 여러분이 좀 희미했지만 아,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큰 부르심이구나, 사명이구나라고 하는 게 십구 절에 나옵니다. 자, 십구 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아브라함을 왜 택했냐면 그 앞에 말씀 때문에 택했대요. 이는 그 이유가 뭐냐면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신 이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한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예. 어떤 최종적인 목적도 될 수 있죠. 여호와의 도를 지키게 하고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누가요? 아브라함의 자식과 아브라함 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아, 이게 저는 굉장히 좀 부담으로 와닿더라고요. 제가 자식이 또 네 명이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자식 잘 돼야 돼. 이 말을 좀 입에서 떼놓는 게 좋지 않을까. 세상의 복이 주일날 말씀에 교회 복이 됐다 그랬죠. 정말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복이 교회 복이 그대로 돼가지고요. 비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부모들이 갖고 있는 꿈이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의 꿈이 되어져 가지고 그냥 자식이 좋은 대학 들어가고 세상적으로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이 우리 자식에 대한 꿈이 돼 있잖아요. 그거 아니다. 지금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의 도를 자식들이 지키게 하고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는 것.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는 것은 이미 여러분이 이 주 전에 들었던 말씀이에요. 뭐죠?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대로 어, 이 삶의 추구의 회심을 말하는 거예요. 또 생활 방식의 회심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추구가 회심해서 말씀대로, 생활 방식이 회심해서 말씀대로, 이게 의와 공도를 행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브라함 한 사람 너만 그렇게 살면 되는 게 아니고 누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너의 자식과 너의 권속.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으로 세우는 것. 자, 그러니 티칭이 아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삶으로 보여주는 거다 라는 것이 우리의 과제이죠. 삶으로 내가 살아내서 내 삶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참 나는 엄마처럼 하나님 믿을 거야. 아빠처럼 신앙생활을 할 거야. 여러분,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태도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내가 살아나 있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그래야 아, 살리는 사람이 될 수 있겠다에 대해서 다시 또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제목이 생기는 것 같아요. 좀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요구하시는 게 어떤 거죠? 아브라함과 같은, 네 아버지와 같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님들처럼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는 삶, 네 삶의 추구가 회심하야 생활 방식으로서의 회심이 있어서 너의 숨쉬는 것, 말하는 것, 너의 태도 하나하나가 말씀에 기반되어진, 예, 그런 삶이어야 한다. 예, 이것이 이제 또 말씀하시는 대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축복해 주신 거니까 다시 나의 말씀으로 받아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줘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면 그가 참 우여곡절이 많고 자기 아내를 두 번이나 다른 남자에다 갖다 바치고 그랬던 사람이지만 이 엎어진과 넘어짐의 시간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들을 통해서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에 가면 정말 자식에게 제대로 된 신앙을 가르치죠. 이삭을 묶어버리잖아요. 바위에 올리잖아요. 정말 단창을 들어서 찔러 죽이려고 하잖아요. 열일곱 세나 된 이삭이 딱 묶인 채로 그대로 아버지의 칼을 받으려고 누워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삭은 신앙이 무엇인지, 하나님에게 순종한다는 게 어떤 것인지 정확히 배웠겠죠. 아버지의 삶을 통해. 그리고 그게 그에게 그대로 심겨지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러니 여러분, 가장 중요한 자식들을 가르치는 학습은 내 삶의 어려운 환경과 현실이 닥쳤을 때 어떻게 헤쳐나가는가를 보여주는 거, 어떻게 대처하고 해석하고 반응하느냐. 여러분, 그걸 보여줄 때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배우고 신앙을 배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건이 왔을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현실의 어려움이 왔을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진짜 그때 정신만 바짝 차리면 놀라운 기회입니다. 나도 살고 내 자식, 예, 그리고 내 자녀들을 이렇게 세울 때죠. 부부간에 갈등이 일어날 때 맨날 아이들에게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고 혈기 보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여러분 신앙에 대해서 뭘 배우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게 어떤 거라는 걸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똑같네. 애들 생각 없는 거 아시죠? 다 생각이 있습니다. 말만 안 하지. 그래서 우스갯소리처럼 말하지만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설문조사해 보면 엄마로서는 우리 엄마 같은 분이 없으세요. 근데 우리 엄마가 집사라는 사실을 인정하기는 힘들어요. 여러분, 중고등부 아이들이 그런 설문지를 꺼내놓는다니까요. 그러니 우리 자식들이 저에 대한 실망감과 반감이 전 그런 데서 있을 거라고 봐요. 아버지로서는 뭐 그것도 전 자신이 없습니다만은 과연 목사로서 우리 자녀들이 저에 대하여 하나님을 배우고 있을까? 신앙을 배우고 있을까? 그게 항상 자신이 없죠. 이것이 또한 우리의 기도 제목이고 우리를 돌아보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 이 창세기 십 장 일 절로 이 삼 절까지 이 말씀대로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을 유통시키는 인생이 되는 길, 그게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십구 절, 삶의 축으로서의 회심이 시작되고 생활 방식으로서의 회심이 시작되어져서 그렇게 말씀을 쫓아가는 삶 앞에 부단히 적용하고 애쓰고 하게 되어지게 될 때 이 축복들이 그대로 우리에게 공동 경험이 되고 또 공동 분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십 절부터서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건데요. 아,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어떤 것이요? 인간의 죄가, 나의 죄가, 나의 불순종이 영원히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거죠. 예, 어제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 불신앙은 다 들킨다고. 그렇죠? 다 들킵니다. 그렇죠? 여기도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사람들이 영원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만 계시니까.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데 하나님이 가만 계시니까 뭐 별거 없네. 그런데 이 고백들을 청년들에게서 우리 남자 목장들을 해보면 제가 한 번씩 듣는 말이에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괜찮다라는 거예요. 뭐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냥 그런 삶이 자연스러워지더래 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내려오셔요. 그렇죠? 인간의 죄가 나의 죄가 영원히 하나님 관심 밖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다. 죄는 반드시 값을 치르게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깨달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십이 절을 보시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고, 예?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자, 섰더니라고 되어져 있는데 원어를 살폈더니 이게 무슨 뜻일까? 딱 눈에 안 들어와서 원어를 살폈더니 여러분 이런 뜻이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아선 거예요. 자, 누가 기억나세요?
모세가 기억나죠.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 받으러 올라갔을 때 아, 모세 형 아론하고 백성들이 남아있다가 이거 뭐 하나님도 말씀이 없고 올라갔던 모세도 안 내려오고 어떡하죠? 야, 애굽에서 갖고 나온 금 좀 꺼내봐라. 그 금으로 뭘 만들죠? 금송아지 만들죠. 그리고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막 난리가 났어요. 하나님이 그 장면을 보시고 하나님이 진노하셨죠. 내 저것들 싹 썰어버리겠다. 그때 누가 막았었죠? 모세가 막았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다 썰어버리시면 이 이방 모든 사람들이 야, 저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더니 하나님이 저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더니 그래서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기까지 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까지 가르시더니 어째 저러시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의 간절한 중보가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아섰다라고 원어는 해석이 되어져 있었어요. 왜요? 조카 롯 때문에. 조카 롯의 네 명의 식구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신약과 구약을 초월해서 결국은 사람입니다. 결국은 영혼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의 방향과 여러분과 저의 추구와 목적이 결국은 사람으로 향해야 하고 잃어버린 영혼으로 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의 결론은 영혼 구원입니다. 한 가지 더 붙인다면 원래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목사가 하나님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면 끝이겠죠. 여러분들은 다르십니까? 여러분들 삶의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영혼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삶의 초점이 자꾸 집을 사야 될 때는 집 사는 거에 온 시간과 열정을 다 빼앗기고, 자녀를 교육시킬 때는 자녀들 교육에게 온 시간과 재정, 열정을 다 빼앗기고, 그럼 도대체 어느 세월에 내 열정과 시간과 재정이 하나님을 향하며 영혼 구원을 향할 것이지요? 이게 본질적인 우리의 결론이고 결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감히 자기가 뭐라고 막아서잖아요. 모세도 아브라함도. 하나님, 그 도성에 의인 오십이 있어도 망하게 하실 것입니까? 아니, 오십 있으면 내가 냅둘게, 기다릴게. 그러면 사십오 명이면요, 내가 아, 심판하지 않겠다. 사십 명이면요, 삼십 명이면 여섯 번이나 반복되잖아요. 여러분, 이 본문을 보고 어떤 목사님들은 왜 롯의 가족이 네 명이니까 의인 네 명까지로 끝까지 기도하지 않았느냐, 끝까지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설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 그것도 또 말씀을 보는 안목이라고 봐요. 그런데 이제 성경적으로, 이걸 학문, 학, 학문적으로 보면 이 당시의 사람들은 열 명이 최소 단위로 봤어요. 가족 그러면 열 명을 최소 단위로 봤기 때문에 성경학자들은 아브라함이 이 네 명 이걸 최소 단위로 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뭐 그런 해석도 있어요. 어쨌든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아섰다라고 하는 것은 영혼 구원에 대하여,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그의 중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이건 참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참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지극히 당연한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제 삶이 지극히 당연한 삶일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제 방에 가면 영혼 중심의 목회라고 옆에다 딱 써붙여놨어요. 왜요? 잘 안 되니까. 이게 얼토당토 않는 얘기죠. 목사가 영혼 중심의 목회를 안 하다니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만치 여러분 잘 놓쳐버리고 제가 딴짓하고 딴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지 교회를 살찌우는 거, 거기에 내 중심을 놓칠 때가 너무 많더라. 여러분의 결국과 저의 결국과 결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영혼 사랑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건 인생의 어느 때라도 이게 빠져 있으면 빠져 있는 거예요. 예. 이때는 이때니까 여기에 집중하고, 이때는 이때니까 여기 집중하고, 여러분 우리 인생을 펼쳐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살아갈 때가 있을까요? 예. 자식 장가 보내놓고요. 여러분 자식 장가 보내고 나면 더 어려운 손자를 양육해야 되는 때가 오지요. 예. 항상 어떤 세상 일들이 가로막으니까요. 이 부분 오늘 말씀에 이 하나님을 막아선 아브라함의 삶에서 깊이 있게 와닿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대목이고, 또 참 여러분이 싫어하시는 것 같지만 그게 우리의 결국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재고하시고 마음에 새 은혜가 부어지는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래서 어떤 저희의 적용점은 내가 끝까지 해야 될 건 뭐지? 예. 여러분 그런데요, 계속 적용을 하는 걸 시도를 하고 도전을 하니까 갑자기 뜬금없는 적용들도 많이 나와요. 어떤 거냐면 본문과 관계없는데도 자꾸 적용하고 실천해야 내 삶이 바뀌는구나 싶으니까, 제가 한 가지 뜬금없는 적용은 오늘부터 내가 칫솔을 들고 다녀야 되겠구나. 제가 이빨을 많이 좀 손을 봤잖아요, 은혜로. 근데 양치질을 의사 선생님이 아, 십 분씩 하라 그랬어요. 저한테는 십 분씩. 하루 세 번 꼭 십 분씩 밥 먹고 이, 삼 분 안에 예, 십 분씩. 근데 아, 새벽에 양치하잖아요. 제가 새벽 예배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아침 먹고 양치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저녁에는 꼭 하죠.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 하나도 계속 삶에 적용해가야 내 인생이 바뀌겠다 싶으니까 그런 사소한 적용도 또 저에게 되어져 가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에 비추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잘 적용 좀 찾으시고, 그리고 어, 어, 저기 제 이제 말씀에 비춰서 한 적용은 어, 여기 핸드폰 알람을 세 번을 맞추기로 제가 적용점을 찾았어요. 그래서 아, 내 삶의 결론과 결국은 하나님 사랑이고 영원 사랑이다. 그걸 하루에 세 번 반복해 보는 거죠. 이제 오늘 적용점이에요. 그래서 아침 몇 시, 또 점심 때 열두 시쯤 한번 맞추고 저녁 여섯 시쯤 맞추고 해가지고 그걸 반복해서 또 저를 다시 되새기는 거, 그게 제가 또 적용점 중에 하나 그렇게 좀 잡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